예, 반갑습니다. 백십사 번 문제. 뭐 별로 어려운 거 없었을 거야. 근데 선생님 좀 당황스러웠어. 여러분들이 세월을 오래 살았나봐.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때 배웠던 구의 겉넓이를 구하는 공식, 구의 부피를 구하는 공식을 심심치 않게 까먹었더라고. 질문을 하더라고, 우리 친구들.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구의 부피, 구의 부피 구하는 공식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지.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 때 배웠잖아. 그렇지? 부피니까 반지름을 세 번 곱하고, 그렇죠? 세 번. 뭐니 우리 친구들? 삼분의 사 파이죠? 그렇지. 그 다음에 구의 겉넓이. 넓이니까 몇 번 곱하는 거야? 우리 친구들 두 번 곱한 거지. 그렇지? 그래서 사 파이 알 제곱. 이 두 개 공식을 까먹어서 당황스러워했더라고. 오케이. 자, 문제 뭐냐면 이 문장을 식으로 우리가 나타내면 되는 거야. 오케이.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서로 외접하는, 접하는 세 구의 반지름의 길이 합이 구래. 반지름. 어. 그럼 이 큰 구의 반지름을 A라고 할까, 우리 친구들? 뭐 작은 구의 반지름을 B라고 하자. 그리고 작은 구의 반지름을 C라고 하자. 왜? 구나 원이나 반지름이 중요하잖아. 미지수 설정. 그래서 세 구의 반지름의 합이 구라는 게 첫 번째 포인트로 나왔네, 조건. 이렇게 문장을 식으로 이쁘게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겉넓이 합이 백십육 파이야? 그럼 큰 구의 겉넓이는, 그렇지, 사 파이 A 제곱이죠. 그 다음에 중간구는 사 파이 B 제곱이고 작은 구는 사 파이 C 제곱이니까 뭐가 지금 리듬을 타고 있어? 사 파이가 리듬을 타고 있지. 사 파이 A 제곱, 사 파이 B 제곱, 사 파이 C 제곱. 그렇지? 겉넓이 합은 백십육 파이. 좀 이쁘게 적을까? 파이 파이 약분되죠, 우리 친구들. 그래서 사로 나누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사로 나누면 얼마냐, 친구? 어, 이십구가 되겠다. 그렇지? 이게 두 번째 식이네. 문장을 식으로. 그럼 여기서 스톱. 곱셈 공식의 변형 내신이니까 바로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 써먹어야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그렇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비씨 씨에이. 빡 떠올라야지. 세 수의 합이 주어졌으니까 두 수곱의 합을 우리가 여기서 끄집어낼 수 있잖아요. 연락뻥 따위 공부했죠. 그럼 이게 구잖아. 구, 구, 팔십일 마이너스 이 에이비 비씨 씨에이. 그렇지? 이게 이십구가 나와야 되지. 그래 안 그래, 친구들? 됐어요? 그럼 이 에이비 비씨 씨에이는 이항하면 육십, 오십이, 오십이가 되지, 우리 친구들. 그래서 두 수곱의 합, 두 수곱의 합은 이십육이 나오겠다. 오우, 든든하다. 벌써 세 개나 조건이 나왔어.
기분 좋지 않아? 그렇지? 하나, 두씩 있었어. 이 공식이 나오면 곱셈공식의 변형. 세 수의 합이 나왔으니까 두 수 곱의 합들을 구할 수 있다. 자, 세 번째, 부피의 합이 백삼십이 파이래. 부피의 합. 부피는 이거죠. 그럼 큰 구는 삼분의 사 파이 A 세제곱, 중간구는 삼분의 사 파이 B 세제곱, 작은 구는 삼분의 사 파이 C 세제곱. 뭐가 리듬을 타고 있니? 그렇지. 삼분의 사 파이가 리듬을 타고 있죠. 삼분의 사 파이 A 세제곱, 삼분의 사 파이 B의 세제곱, 삼분의 사 파이 C의 세제곱. 쇼미더머니. 재미없죠? 보자. 그때 그약에 백삼십이 파이라는 거야. 됐니? 그럼 또 상큼하게 약분되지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또 양변에 사분의 분수 싫어하니까 역수를 곱하면 사라지죠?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거 하나고 이게 삼십삼이죠 우리 친구들. 그래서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은 구십구라는 조건이 나와요. 문장을 이렇게 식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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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치는 게 포인트였어. 이제 묻고자 하는 건 뭐니? 세 구의 반지름의 길이의 곱, 즉 A 곱하기 B 곱하기 C를 구하는 거네. A, B, C 초콜릿. 오케이. 그러면 어디서 A, B, C가 나오겠니? 이거잖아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오케이. 지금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 곱셈공식의 변형. A 더하기 B 더하기 C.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A제곱, B제곱 같이 하고 있지? 나만 하는 거 아니지? 외롭게 시리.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더하기 삼 에이비씨. 그렇죠. 이제 때려 박으면 되네. 속된 말로. 그렇지. 이놈이 구십구지. 여기다 할까? 음. 구십구고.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야? 구지 우리 친구들. 구. 구 곱하기. 그렇지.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얼마야 우리 친구들? 이십구죠. 어, 이십구 빼기. 그렇지? 이걸 마이너스 묶으면 되지 우리 친구들. 마이너스 묶으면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잖아. 그렇지? 이십육이다. 미리서 구하기가 기분이 좋지. 됐니 우리 친구들? 거기다가 플러스 삼 에이비씨. 그럼 우리는 에이비씨 초콜릿만 알면 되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됐니? 그러면 삼 에이비씨는 그렇지 우리 친구들. 여기가 몇이야? 삼이죠. 그럼 삼, 구, 이십칠. 이하 가면 빼기 이십칠. 그러면 어, 이게 얼마 나오니 우리 친구들? 어, 어우 어려워. 연락 뻥따이 어려운데 칠십이야? 그렇지. 삼 에이비씨가 칠십이니까 에이비씨는 얼마? 삼로 나누면 얼마니? 이십사가 되겠네. 이십사. 단위는 없네요. 답은 이십사. 문장을 이렇게 식으로 상큼하게 고치는 연습을 뽕따이 하면 되겠지. 속된 말로. 됐습니까? 답은 이십사, 이십사입니다. 예.